그러면 나갔다. 아이고. 여기는 어디? 한강변. 한강변 여기 편의점인데, 밖에서 한 자정 12시가 넘었어. 아이고. 맥주에다가 한번 과자 한번. 밤도 안 오고, 심심해서 나왔어. 여기가 한강 가까우니까 좋네. <coughs> 아, 좋다. 아, 한강 보면서 먹기 밤이라서 안 보여. <laughs> 그냥 밖에가 춥네. 아유, 여기 안에가 좀 괜찮네. 아유. 일주일 동안 되게 굉장히 있다가 올라오니까, 아, 이게 시차가 생기면 안 돼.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 맛있네.
정답! 세 번째는 콤보 정답!
요즘 다들 미칠 거야, 나 때문에. <laughs> 미쳐야 살아, 니들이. <coughs> 오늘 24일인가? 4월 24일. 한 달 반 정도 됐나? 한 달 반 정도 됐네, 서울. 아우. 오늘 한국은행 갔다 왔구나. 뭐야, 남대문 시장. 한국은행이 정확히 따지면 남대문 시장 때문에 한국은행이 거기 있는 거야. 거기 있는 거야, 거기 있는 거야. 왜? 한양 예전 도성 물자가 남대문에서 대부분 거래돼. 거래돼, 거래돼. 보통 화폐가 물자 유통이 있는데 거기 화폐가 같이 있잖아, 움직여, 금이.
장사? 장사 얘기해달라고? <laughs> 뭐 중고차 장사? 아니 다른 장사? 뭔 장사? 응? 장사가 종류가 많은데. 아, 돈 장사? 돈 장사. 돈이 원래 금이란 뜻이야. 우리가 금을 한 돈, 두 돈, 세 돈 하잖아. 나무가 원래 그루야. 나무를 우리가 살 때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이렇게 얘기하잖아. 한 나무, 두 나무, 세 나무 이렇게 안 세잖아. 원래 그루가 나무란 뜻이야. 나무란 뜻이야. 그 옛날 말이야 다.
모르겠어.
그러니까 나무 갖다가 술 셀 때 한 나무, 두 나무, 세 나무, 네 나무 이렇게 세나요? 아니면 뭐 일목, 이목, 삼목, 그렇게 세는구나. 목으로는. 한 나무, 두 나무, 세 나무 안 세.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이렇게 그루가 나무란 뜻이야. 그럼 돈도 어떻게 냐? 금이 원래
한 50% 이상 한 것 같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
왜 돈이에요? 돌고 돈다 해서 돈이야.
마지막마다.
돈다. 돈다를 갖다가 하나로 줄여가지고 돈 해버린 거야.
내가 힘 빼고 시작해.
돼지도 돼지 돈자를 쓰는데 돼지도 돈인가?
네가 쉬워.
이게 화폐에 기축 화폐를 쓸 때 그 기축 물품이 있어. 예전에는 물물교환이야. 우리 문화권 쌀이야. 기본이 기축 물품이야. 그럼 저기 유목하는 데는 뭘까요? 양이야. 화폐가 양이야. 거기. 근데 양에서 나오는 물품도 있는데 양으로 해가 양 자체가 화폐야 거기는. 기축 물품이야 양이. 유목쪽은. 이거 돼지 돈자를 갖다가 돈을 써. 이 말은 뭐야? 옛날 중국 쪽에서는 어떻게 되냐? 돼지가 이게 유목 쪽에 그 어떻게 해요? 그 양하고 비슷해. 그죠?
개인으로
이게 기축 통화 물품이야. 예전에 보면 돈처럼 화폐로 썼던가 그 돼지를 화폐로 썼어 그걸. 기축 물품인가요? 그러니까 그쪽 문화권에서는 돼지고기를 중국 쪽에서는 돼지고기를 흔해. 많이 먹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쌀이 기축 물품이야. 거기는 어때요? 거기서 쌀도 기축 물품인데 돼지도 같이 기축 물품. 어떤 느낌인지 하면 화폐를 금화, 은화, 주화가 있어. 그런 느낌으로 <laughs> 보면 돼.
그러면 돼지가 금화인가요? 굳이 따지자면 돼지가 쌀보다 비싸죠. 돼지가 금화하고 비슷하고, 이제 쌀 같은 거는 동화하고 비슷해. 아, 이게 낫겠다. 금화가 마치 소금이야. 뭐 은화가 있을 거 아니야. 은화가 마치 돼지야. 느낌 오시나요? 그러면 주화, 그러니까 동화라고 해. 구리로 만든 거. 이건 뭐야? 이제 쌀이야. 그 물품에 따라 그 가치성이 틀려. 그죠? 그런 개념이야. 그 돼지에다가 돼지 돈자를 넣은 게 어떻게냐? 이게 돈이라는 뜻이야. 금하고 똑같은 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축통화의 그 화폐 역할을 해. 기축 물품의 역할을 했던 것 같아. 돼지가. 그래서 돼지 돈자를 쓰는 거야. 돼지가 돼지 돈자를 쓰려? 돈이라는 뜻이야, 그게. 금도 돈이고. 그 시대에 따라서 말이 그렇게 좀 그렇게 왔다 갔다 해. 보고 아까.